자, 하나님 말씀 역대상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이십칠 쪽 역대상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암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그분의 삼백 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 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비밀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있을지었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그가 내게 마시기를 구하매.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물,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완전히 사람들의 피를 걷지 마시리이까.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그것을 가져와서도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리라. 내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도다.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둘째 세 명 가운데서 가장 뛰어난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렇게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그가 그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피가 다시 미치게 되어 그 손에는 창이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아멘. 아, 지난 시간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아, 예루살렘은 전략적으로 볼 때 아주 중요한 성읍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남과 북의 가장 한 중앙에 위치해 있어, 있어서 이곳을 수도로 정하게 되면은 남쪽 지파들과 북쪽 지파들 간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또 이곳에다가 성전을 지어 놓게 되면은 그곳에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접근성도 아주 좋고, 뿐만 아니라 해발 고도가 높기 때문에 이곳을 차지하게 되면은 적들로부터 방어하기에도 아주 용이한 천혜의 요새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때문에 이 예루살렘이 아주 중요한 성읍이었는데 문제는 이 성읍이 무려 사백 년 동안 정복되지를 못하고 이방인들에게 빼앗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 성을 점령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고 힘든 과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다른 어떤 일을 하기보다 가장 어렵고 힘든 이 과제를 그가 수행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그는 이 일을 도전을 했고, 어, 그로 말미암아 이 예루살렘을 빼앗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을 빼앗은 뒤로 다윗 왕조는 더욱더 강성해지고 번영하고 발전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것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서 때로는 참 중요하고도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 때가 있는데, 그럴 때 그것을 미룰 것이 아니라 과감하게 믿음으로 도전하자, 믿음으로 도약하자라는 적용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다윗을 옆에서 함께 도와, 도와주었던, 도왔었던 다윗의 용사들이 오늘 본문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시면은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아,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을 했었던 것도 그랬고, 또 그 이전에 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지역을 다스릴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전에 있었던 아둘람 굴에 있을 그때에도 어, 그의 곁에는 누가 있었는가 하니 다윗의 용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일 국가로 만들 수가 있었고, 또 신정 국가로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신정 국가로서 이스라엘을 세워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 이 본문에서는 특별히 다윗과 함께 했었던 첫 번째 삼 인, 첫 번째 세 사람의 이름이 오늘 본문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인데요. 십일 절을 같이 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십일 절 시작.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은 야소브암이죠. 이 야소브암은 창으로 창을 가지고 한 번에 삼백 명을 죽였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사무엘 하 이십삼 장에 보시면 이 사람의 이름은 요셉 바세밧이라고 기록을 했고, 또 아니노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본문에 보게 되면 이 사람이 단번에 팔백 명을 죽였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는 삼백 명을 죽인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보통 학자들은 이 내용을 보면서 사본상의 오류로 봅니다. 왜냐하면 조금 뒤에 보시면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는데, 좀 뒤에 가면은 첫 번째 세 명이 아니라 둘째 삼 인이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이었던 요압의 아우 아비새도 역시 삼백 명을 죽인 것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둘째 삼 인은 첫째 삼 인에 미치지 못한다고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첫째 삼 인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야소브암은 팔백 명을 죽인 것으로 그렇게 그것이 맞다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창 하나를 들고서 팔백 명을 죽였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가만히 서 있는 사람 팔백 명을 죽이는 것도 아마 쉽지 않은 일이었을 텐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무사들이잖아요. 다 무장한 군사들인데 무장한 군사들 팔백 명을 창 하나를 들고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용사였던 것이죠.
이게 다윗의 첫 번째 삼인 중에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야소브암이라고 하는 사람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엘르아살이라고 십이 절에 나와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본래 삼마인데 이 삼마는 오늘 이 역대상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사무엘서에서만 기록을 해주고 있고, 삼마의 이름은 여기에 빠져 있는데 이 세 사람이 다윗의 첫째 삼인입니다. 아, 그런가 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인의 이름도 오늘 성경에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사람은 누군가 하니 바로 아비새입니다. 아비새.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clears throat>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아비새도 역시 한 번에 삼백 명을 죽였다 그렇게 되어 있죠. 이 사람도 역시 큰 장수였어요. 그런데 그래도 첫 번째 삼인에는 미치지 못했다라고 말을 해주죠. 바로 뒷절에 보시면 이십일 절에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이렇게 다윗의 용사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나왔던 그 세 사람에 비길 만한 사람은 없었던 것입니다. 예, 그 내용들이 뒤에도 보면은 이제 몇 번 반복해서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사람 이름은 뭘까요? 브나야입니다. 브나야. 이, 이, 이 브나야에 대해서는 오늘 이 역대상에서 무용담을 두 개를 딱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에, 첫 번째 무용담은 이것입니다. 이십이 절을 같이 볼까요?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또 눈 올 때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자, 모압 용사 두 사람을 죽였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눈 올 때 사자 한 마리를 죽였다 그렇게 되어 있죠. 아, 여러분, 팔레스타인 이, 이 지방에는 사자들이 비교적 자주 출몰하곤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겨울에 이 산 속에 먹을 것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사자들이 마을로 내려와서 민가에 있는 사람들을 어, 잡아서 어, 먹곤 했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사자들을 막기 위해서 어, 이, 이 예루살렘 사, 사람들이 구덩이를 파가지고 어, 함정을 파놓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제 사자가 이 함정에 빠지게 되면 사람들이 칼이나 갈고리를 가지고 어, 이 사자를 쳐 죽였어요. 그런데 이 브나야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도구도 없이 맨손으로 함정에 뛰어 내려가서 이 사자를 때려잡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사람은 강하고 용맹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키 큰 애굽 사람을 죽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은 키가 다섯 규빗이라고 되어 있죠. 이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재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자, 다섯 규빗이면 여러분 어느 정도 될까요? 일 규빗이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다섯 규빗이면요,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면은 어마어마한 거인 아닙니까? 그 큰 거인을 상대해서 그 사람을 이겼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 사람은 긴 창을 가지고 있었고 이 브나야는 달랑 막대기 하나 들고 있었는데 이 막대기를 가지고 거인의 창을 빼앗아서 이 거인을 죽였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마치 무슨 무협 영화를 보는 것과 같죠. 이처럼 강하고 용맹스럽기 그지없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용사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의 용사들이 강하고 용맹스러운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특히 이 둘째 삼인에 대해서는 충성스러운 면에서 볼 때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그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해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충성스러웠는가를 보여주는 한 일화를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해줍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베들레헴의 우물 사건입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이 사건의 배경이 나오는데 배경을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십삼, 십오 절에 보세요. 삼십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자, 이 삼십 우두머리 중에 세 사람이 바로 둘째 삼인을 지금 말하는 것이거든요. 아, 그때 다윗은 어디 있었냐면 아둘람 굴에 있었고 블레셋 군대하고 서로 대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아, 그런데 그 당시 이 베들레헴은 블레셋이 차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베들레헴이 다윗의 고향이잖아요. 어, 그런데 거기에는 한 우물이 있었는데 고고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은 베들레헴의 깊은 우물로부터 솟아나는 시원하고 깨끗한 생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소위 다윗의 우물이라고 현재까지 보존되어 있는 우물인데, 그런데 아마 다윗은 어려서부터 이 우물을 먹고 자랐던 것 같아요. 반면에 지금 다윗이 머물고 있는 아둘람 근처의 그 수질은 별로 좋지가 않아서 물맛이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자기도 모르게 이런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저 베들레헴의 시원한 우물물을 내가 한번 마셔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 우물 한번 마셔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러한 소리를 자기도 모르게 내뱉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소리를 누가 들었는가 하니 이 둘째 삼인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이 중얼거리는 이 소리를 듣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 순간 어떻게 합니까? 이 세 사람이 즉시 전장을 꾸려 가지고는 함께 출동을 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해서 지나가서는 베들레헴까지 가서 거기 있는 우물에서 물을 떠온 거예요.
이 사건이 여기 그대로 기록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이 우물을 받고 어떻게 합니까? 이 우물을 마시지를 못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기록했어요. 사십팔 절에 보시면, 십팔 절에 보시면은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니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자, 마시지 않았는데 왜 마시지를 않았을까요? 차마 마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 대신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여호와께 부어드렸다. 여호와께 부어드렸다는 말은 전제로 드렸다는 거예요. 전제물로 부어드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다윗이 이렇게 말을 해요. 십구 절에 보시면 십구 절, 십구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자, 여기 나오죠. 다윗이 이것을 먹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차마 이것을 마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채 혼잣말로 중얼거렸던 그 말을 듣고 자기의 부하들이 목숨을 걸고 이, 이 물을 떠왔는데, 그런데 이것은 이, 이 사람들의 목숨값이란 말이죠. 목숨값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것은 물이 아니라 피로 어, 어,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던 것이고, 어, 그리고 어, 이 사건을 겪으면서 다윗이 깊이 뉘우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내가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를 않겠습니다. 내 부하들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는 이런 일을 내가 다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다짐을 하면서 이 피처럼 소중한 물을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립니다. 이것이 다윗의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이것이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제일 첫 번째로는 우리는 충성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윗사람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해야 될 바를 최선을 다해서 다 행하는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온전히 헌신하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우리는 이 충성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충성을 먼저 배워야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충성이 가장 먼저 우리 성도에게는 요구가 되는 겁니다. 동시에 공동체 안에 있는 리더들에게도 우리는 충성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공동체 안에 조직상에 있는 윗사람에게 우리가 기꺼이 순종하는 법도 배워야 됩니다. 예라고 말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아니요가 아니라 예라고 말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럴 때 공동체는 질서가 잡히는 것이고 더 견고해지는 것이고 사탄이 틈탈 수, 틈탈 수 없는 그러한 강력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두 번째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협력입니다. 협력. 즉 공동체 안에서는 반드시 협력이 이루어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만약에 다윗 곁에 이러한 사람들이 없었다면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겠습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일할 수 있었겠습니까? 통일은커녕 그 전에 헤브론을 다스리는 것도 결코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통일된 이후로도 여러 대적들, 주변 나라들을 다 평정시키면서 이스라엘이 가장 전성기를 그가 맞이하게 되었었는데, 이처럼 부강한 나라, 강한 나라, 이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안에 많은 사람들의 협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윗 혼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물론 다윗이 훌륭하고 뛰어난 리더임에 분명하지만, 그러나 혼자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 나라가 이처럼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그 가운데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처럼 이스라엘이 잘 세워질 수가 있었던 것이고, 통일 이스라엘이 계속 발전하고 번영하고 부흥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동역자들이 없었다면 이러한 역사가 이루어지기가 어려웠단 말이에요. 그만큼 동역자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영향력 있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안에 협력과 동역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많은 동역들과 협력들이 있어야 우리 교회가 견고하게 세워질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방송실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주차 안내라든지 예배 안내라든지 찬양팀이라든지 성가대라든지 주일학교, 재정부, 경조부, 새가족, 또 도서관, 카페 등등 수많은 손길들을 필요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수많은 손길들의 많은 헌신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헌신이 여러 곳에서 여러 사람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는 가운데 협력이 이루어져야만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질 수가 있는 겁니다. 때문에 그 일에 헌신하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그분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이고 교회가 건전하고 건강하고 바르게 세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오늘 본문을 기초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충성입니다. 충성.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맡겨주실 때 그 사명에 대해서 기꺼이 순종하고 기꺼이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충성 아닙니까? 이 충성이 맡은 자들에게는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충성스러움이 있을 때 내가 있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충성스러움이 없으면요, 대충 때우기식으로 하고 또 마지못해서 일을 하고 그렇게 되면요, 그곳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충성스러움이 있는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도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일에 대해서 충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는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신 일, 그 일을 가지고 우리는 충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공동체가 참 견고하고 아름답게 세워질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또 한 가지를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앞에서 나왔던 것처럼 다윗의 용사들이 다윗에게 충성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공동체의 리더들에게 충성하고 순종하는 법들을 잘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질서가 잘 세워질 때 공동체가 건강하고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면서 간혹 보게 되면은 순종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순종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순종을 배우지 못하면요, 그 사람 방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공동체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순종하는 거를 잘 배우십시오. 순종이 굉장히 중요한 훈련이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잘 순종하시고 그리고 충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요, 공동체는 건강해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이 질서가 잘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하는 사람들이 적은 공동체는요, 그런 공동체는 항상 불안함, 불안합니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고, 그리고 순종과 충성이 부족하면은, 충성이 부족하면은 언제 어디서 일이 펑크나게 될지를 몰라요. 그래서 그 펑크난 거 메꾸느라고 많은 에너지가 거기에 들어가거든요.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에서 어, 수고할 때 이 순종과 충성, 이것이 과연 나한테 있는가 항상 생각해 보면서 이 훈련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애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순종하고 충성이 잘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 공동체는 반드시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공동체 멤버들이 하나같이 참 순종하기를 배울 때, 충성할 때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부흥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 다윗의 부하들이 참 충성하는 모습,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을 해볼 때, 물론 다윗의 부하들이 참 대단하고 정말 충성스럽습니다만, 동시에 제가 한 인물이 떠오르는데 누가 떠오르는가 하니 요나단의 병기 든 사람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요나단과 함께 병기 들었던 그 사람을 혹시 기억을 하십니까? 이스라엘이 참 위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는데 그때 요나단이 자기 옆에 자기 무기 관리하는 병기 든 사람한테 말을 한단 말이야. 너 나랑 같이 저 위에 블레셋 올라가자. 그랬는데 이 병기 든 자가요, 군소리하지 않고 따라갑니다. 그래서 단 둘이, 요나단하고 병기 든 자 단 둘이 그 언덕배기를 손으로 엉금엉금 기어가지고 올라갔는데 거기에서 그 블레셋 군인들하고 맞닥뜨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나단하고 병기 든 자 두 사람이서 한 이십 명을 마주대해서 싸웠는데 순식간에 그 이십 명을 다 처치했습니다. 근데 그 이십 명을 두 명이서 이겼지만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스무 명을 처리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엄청난 사기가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그 블레셋과의 전쟁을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사무엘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 충성을 보면서 이 요나단의 병기 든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그 병기 든 사람의 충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를 어떻게 따라갈 수 있겠어요? 요나단이 너 나랑 같이 올라가자 하는데 어떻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의 상관이고 자기의 자기가 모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군소리하지 않고 따라갔단 말이에요. 이게 저는 충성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를 섬길 때도 어, 저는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공동체에서 다 형제 자매고 같이 섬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직으로 만드셔서 공동체를 옮기실 때, 공동체를 움직이실 때 거기에 리더십들을 세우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위에 있는 상관, 내 위에 있는 리더십의 그 말에 내가 어떻게 충성할 것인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라기는 내가 좋은 리더가 돼야 되겠지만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팔로워가 돼야 됩니다. 좋은 팔로워가 좋은 리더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한테 권면해 드립니다. 요나단의 병기 든 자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다윗과 같은 리더가 되는 거예요. 내가 요나단의 병기 든 그 사람처럼 돼야지, 그렇게 생각하시고 다윗의 이 용사들과 같은 사람들, 이 정말 용맹스럽고 뛰어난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힘만 좋고 싸움만 잘했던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도 충성스러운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충성은 성령의 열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열매 아닙니까? 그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인 충성이 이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다윗의 부하들 그리고 요나단의 병기든 사람을 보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충성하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충성의 덕목이 나에게 잘 새겨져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공동체 안에서 충성하고 협력하면서, 그리고 그 충성의 나의 삶 가운데 순종과 성실로 잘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